이제 아트도 마찬가지로 A 사이트랑 되게 비슷한데 아트 같은 경우에도 엇각이 되게 많아요. 상대가 이제 각을 이렇게 여기서 먼저 찍, 찍으면서 이제 들어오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각을 잡으시거나 아니면은 상대가 이제 우르르 올 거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한 명씩 맞이할 수 있는 이런 각을 쓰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여기요. 여기요. 여기요.
여기 같은 경우는 막 동시다발적으로 나올 수 없으니까 동시다발적으로 나오게 된다 해도 꼬챙이 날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. 그래가지고 예, 이런 각 잡으시거나 여기서 지그를 이렇게 봐주시는 것도 A를 막을 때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.
여기요.
아트. 뭐 이번에도 아트 교전 예시를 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각을 이렇게 열어두신 다음에 이제 얘네가 뭐 스킬을 쓰면서 들어오겠죠.
여기요.
그러면은 이제 대시를 키시고 각을 조금씩 벌려주시거나 아니면 그냥 여기 하나 박혀 계셔도 돼요. 이렇게 쏘고 대시를 타주는 이런 교전 방식으로 아트를 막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아트에서 이제 샷건을 치실 때는 라운드 시작하고 이렇게 앞쪽으로 오셔서 네, 이 각으로 이런 느낌 이렇게 봐주시면 되게 좋아요.
여기요. 여기요.
이게 은근 상대방이 올라와가지고 그 죽이는 경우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 밑에서 아래만 오는, 위는 어차피 한 방컷 또 데미지 나거든요. 이런 각 써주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